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초창기에는 버추얼 같은 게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탄고래는 그런 거를 할 줄 몰랐어요. 그래가지고 억지로 인터넷에서 찾은 걸로다가 말할 때마다 움직이는 그림 띄워놓고서 이거 가지고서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을 했었죠. 그러다가 이제 불쌍히 여긴 시청자분들이 또 업그레이드 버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걸로 이제 반년은 넘게 썼던 것 같은데, 하지만 새로운 버추얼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제가 의뢰했을 때 원본 제가 그린 그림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뭐가 버추얼로 탄생했는지 일단 제가 의뢰할 때 보냈던 그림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그림이 어떻게 변화해갔는지 변화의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 버전입니다, 여러분들. 요게 1차 버전이었고, 여러분들 기괴하다, <laughs> 무섭다. 여기서 한 단계 다시 바뀌어서 이제 버전 2로 갑니다. 개무섭다, 귀엽다. 여러 가지 버전을 거쳐서 최종 버전이 완성이 됐죠. 이제 그 최종 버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면은 상호작용이 상당히 많이 발전해서 이런 것도 됩니다. 그럼 공개할게요. 여러분들 저의 새로운 모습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면서 공개하겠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안녕. 제가 배경까지 깔맞춤 모두 어서 오도록 해요. 한씨 나 구취할게. <laughs> 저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저의 새로운 모습 다 반겨줄 거라고 믿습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이런 것도 된다고요. 봤나요? 방금? 한수레전이요? 이건 공포다. 샌즈 같다고요? 그리고 새롭게 새단장한 화장실 방도 보여드릴게요. 어떤데? 화장실. 제가 화장실 갔을 때 띄워놓을 화면입니다. <laughs> 바로 바꾸세요. 안 어울린다고요? 제가 이제 화장실 갔을 때는 이 모습이 아니고 이렇게 바뀔 겁니다. 전체적으로 다 귀엽게 했어요. 울먹이는 건 개그 만화에 나올 것 같다고요? 사실 저 울먹이는 거는 모티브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디서 온 거냐면 얘가 있어요. 얘가 이제 울먹이는 짤방 있어. 여기서 온 거예요. 이 그림하고 똑같죠? 여기서 제가 이거를 부탁드렸어요. 이 느낌을 만들어 달라고. 그대로 재현한 겁니다. 너무 잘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팬아트가 뭐 올라온 것들이 몇 개 있던데 우리 디스코드 좀 보도록 하죠. 팬아트관에 뭐가 올라왔는데? 악 얘들아, 이건 고래 괴물 악마가 아니라 샌즈라고. <laughs> 이게 왜 샌즈야? 어? 아, 개인 디코 봐달라고요? 지옥에서 온 탄씨? 왜 지옥이야, 여러분들. 버추얼 캐릭터가 꿈에 나올 것 같다. 여러분들 귀엽게 생겼다니까 이거. 왜 기본적으로 귀엽게 생겼는데 어? 왜 이렇게 오해를 해? 탄고래 캐릭터 관련해서 2차 저작물, 굿즈 등을 제작해도 괜찮을까요? 마무리 하면은 탄선생한테 2개 보내서 1개는 이벤트로 쓸 수 있게 할게요. 참고로 오늘 나온 탄선생 ED 캐릭터는 안 건드려요. 궁금하니까 제작해주세요. 궁금해. 해줘. 새로운 탄고래. 이게 그 불쾌한 골짜기인가? 아니다. 그냥 개 불쾌하다. <laughs> 아니, 무섭다. 불쾌하다. 어? 왜 이렇게 워딩들이 왜 이렇게 이거 나름 귀엽게 만든 건데 윙크도 하고 볼빵빵도 되고, 응? 볼빵빵도 되는데. 그래, 귀엽잖아. 그래, 옥공씨가 보는 눈이 있네. 어? 이 귀여움을 캐치했잖아. 아, 요 캐릭터가 더 낫다고? <laughs> 요 캐릭터가 더 낫다고? 저거 가스라이팅 당했다. <laughs> 무슨 소리야. 이분 가스라이팅이야. 내가 뭐 가스라이팅을 해.